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김사장입니다.
김사장입니다. 빠밤. 자,
시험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 하이 텐션 된 기분으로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
네, 정말 오랜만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시험 기간인 와중에 우리 방탄소년단이 컴백을 했지 않나요?
네!
이번에 또 노래 제목도 살짝 저를 위한 곡이더라고요.
작은 것들을 위한 시.
작은 것들을 위한 시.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영상 보러 가볼까요?
재생.
로또 이런 거 같다.
두근두근 빅히트.
오, 돈 많아 보여.
돈 많아.
아! 할시 언니. 예쁘시다.
떠오르는 신예시죠?
<laughs>
예쁘시다.
빌보드에 이 언니랑 같이 피처링 해가지고
오. 오.
방금 얼굴 나서 깜짝 놀랐어.
야, 근데 뮤비가 진짜 좀 분해나긴 한다, 야.
아!
울기 시작했어.
야!
나온다 나온다.
와.
예원? <laughs>
준비하시고 발사.
와. 너무 잘생겼다. 아, 지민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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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우리 왕자님들.
아, 우리 꾸꾸랑 우리 호비랑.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핑크색 이렇게 잘 어울릴까?
아니, 와.
아!
야, 진짜 어떻게 사람이 저런 색이 잘 어울리냐고.
이거 이제 아미들 이거 보고 바로 그냥 정신 났다 얘가.
야, 남신이다, 그냥 남신임.
아!
어떻게 저게 잘 어울려?
아 미친!
아, 와.
컴비바 teacher래요. 내 선생님이 돼달라고.
꾸꾸, 우리 꾸꾸, 꾸꾸.
백바지.
아, 진짜 춤,
아 이거 너무 좋아. 아니
오.
나 이거 춤 너무 좋아.
춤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춤이
춤 너무 좋아.
아직 춤 없지 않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지민아!
아 맘맘마
아, 춤 너무 귀엽지 않아? 가시파.
아 맞다, 이거.
아!
이거 니트 예쁘다, 야.
야, 지민이. 야, 어떻게 저런 색이 잘 어울려? 와, 근데 김태형 진짜 미쳤다.
오.
김태형이 이번 봤을 때 제가 이번에가 진짜 태형이가 약간 조금 지림.
야, 누가 이런 색깔 하라대. 야. 아니, 태형이 살짝 진짜 신 같음.
우와.
사람이 아닌 것 같음.
이거 되게 귀엽다고.
야!
야, 천상계에서 내려왔다고.
아니, 돈 내게 난다. 오.
네네네네네네네. 야, 슈가, 윤기. 아, 이번에 윤기
오.
에에.
파트 개멋있다고. 와, 진짜 어떻게 저렇게 하얘?
말하지. 아 어떡해.
아, 야, 애들 진짜 작정하고 나왔어.
너무 잘생겼어. 아니 약간 작정하고 나왔다니까. 이번에 팔 존나 갈았음 진짜.
너무, 야, 야, 너무 귀여워.
너무 뮤비가 너무 행복하고 아름답지 않나?
예쁘다.
힐링되지?
고기.
예쁘다.
야, 신이다, 진짜.
진짜 신이라니까.
하늘에서 내려왔음. 천사.
남신, 진짜 남신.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아, 춤 귀여워. 와, 태형이 잘생겼다, 이 와중에.
쉬고 싶어. Boy with love.
Oh my my my, oh my my my.
이분 언제 노래 부르셔?
방금 불러줬다.
오만마이 할 때, 오만마이 할 때.
아,
아, 꾸가!
아, 오만마이.
아, 야, 이 춤, 아, 춤, 이거 개 멋있어.
이거.
야, 춤이 너무 예뻐. 아, 박지민!
아, 지민아.
여기 괜히 내리고 춘다고.
아, 지민아.
괜히 내리가지고.
와, 아, 김태형 미쳤대, 진짜. 김태형 미쳤대. 아, 미쳤어. 아, 이거 네가 좋아하는 영화 모티브로 한 거임.
김남준 건국해!
뭐?
Singing in the Rain.
사랑은 비를 때, 어.
사람 비를 타고.
우리가 아는 장면 그거밖에 없잖아.
<laughs>
사람들은 웃겨라. 사람들은 웃겨라. 이런 장면이 있었나?
아, 수트 개 잘 어울려. 개 잘생겼다, 진짜.
맘마이, oh 맘마마이,
아, 아니, 어떻게 저런 옷 색깔이 잘 어울리지?
살짝 극장 산 사람 이런 느낌이네.
oh 맘마마이, oh 맘마마이.
아, 박지민 미쳤지? 어, 미쳤지? 태형아 미쳤지? 와.
와.
아, 지민아.
뭔데 방금? 아, 근데 지민이는 있다 이가.
지민이는 살짝 이렇게 좀, 살짝 까야 돼.
목이 약간 파여야 돼.
어, 살짝 까야 돼요.
<laughs>
아, 진짜.
어.
아, 진짜. 아, 조금 근데 진짜 잘생겼다.
근데 진짜 이분들 옛날 보면 살짝 부자
야, 아,
야,
느낌이 난다 이제.
귀여워. 아, 귀여워.
정국이 개귀엽다 여기서. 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잘했습니다.
귀여워.
잘생겼다. 우리 얼굴, 아, 우리 얼굴 깜짝 놀랐다.
귀여워.
우리 얼굴 나오네.
야, 우리 얼굴 보여.
흐뭇해하고 있는 얼굴.
어. 봐도 봐도 좋아요.
어떠셨어요? 저 이미 근데 한 지금 500번 정도 저희 이미
오늘
네.
봤어가지고.
Oh my my my, oh my my my.
한번 총평.
이번 총평 초반에 봤을 때보다 이제 되게 고급스럽고 이제 돈 내가 많이 난다. 그리고 좀 탈색 펌프가 좀
돈 많이 벌었거든요.
아, 근데 머리 진짜 예쁘대.
오더라고요.
아,
머리
탈 인간 같은 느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입덕의 문 앞에 약간 살짝 다가온 것 같나요?
아니요, 문이 이게 뭐 저번에
조금 보이긴 하지, 이제.
누가 제일 잘생긴 것 같아?
잘생긴 것보다 이번엔 그
이번엔 누가 마음에 들던데?
네 마음에 누가 쏙 드는?
마음에 그 파란 머리 분이 좀.
아.
<laughs>
아니, 근데 살짝 좀 신기한 게 어떻게 사람이 저런 색이 잘 어울리지?
진짜 잘생겼어. 그러니까 어떻게, 아니 심지어 이제 쌩얼에도 저 머리가 잘 어울리네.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그니까요. 저 그 몬스터 주식회사 설리만 좀 어울리는 머리 아니었냐고요. <laughs> 근데 태형이가 해냈습니다, 여러분.
진짜 잘생겼다. 아니 저
몬스터.
태형이가 해냈습니다!
정도면은 내 생각에 저 정도면은 뿌리가 지 알아서 파란색으로 자라야 돼.
어, 잘해야 돼.
네, 자 이렇게 오늘 뮤비 리액션 마쳐보도록.